어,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시간 순위표 쉬움. 어, 뭐, 뭐, 어, 시간이 인가 보다. 근데 왜? 어, 포플레이어. 오케이, 오케이. 가볼게. 우선, 어, 화살표가 있네? 오케이. 와, 점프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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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예, 비켜, 비켜, 비켜. <laughs> 어떻게 가? 오, 열었어, 열었어, 열었어. 나와, 나와. 내가 내 먼저 갈 거야. 오케이. 뭐야, 이거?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당연히 점프. 우와, 여기 점프하는 거겠지. 아, 점프. 와! <laughs> 아, 그래, 그래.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대. 와! 아니, 보여주려고 했잖아. 점프하래, 점프. 점프! 점프! 아, 야, 이거는 뭐, 이제, 식은 죽 먹기지. 너무 쉬운데? 아, 아, 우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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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아, 이게 적당하게는 안 되고, 와, 오, 어차, 아차차차차, 오케이. 뭐야, 망치, 아, 스패너로 부셔. 오케이, 부셔, 부셔. <laughs> 어? 어? 야, 왜 너 거기, <laughs> 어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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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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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키면 안 되나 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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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달리는 거 없니? 달리는 거? 어! 아! 아, 더, 더, 도망가! 사셀. 야, 야, 쫓아온다, 쫓아온다. 올라가! 오케이. 못 쫓아오지, 못 쫓아오지. <laughs> 못 쫓아오지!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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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드시, 반드시, 반드시. 야, 이거 마우스 커서 어, 어떻게 못 없으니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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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, 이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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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케요. <laughs> 아! 야! 이 뚱돼지야. 다리는 얍실해가지고. 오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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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어, 예, 못 쫓아오지, 못 쫓아오지, 못 쫓아오지. 점프! 와! 아, 야, 너 어떻게 떨어졌어? 야, 그만 쫓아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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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방망이 휘두르고 있어. 야, 그리고 너 왜 나만 쫓아와? 저 뒤에도 많은데 사람. 아, 차차차차차차. 하하, 하하하. 아, 너가 아까 그렇게 점프했구나. 야, 근데 왜 얘는, 얘는 안 잡고 나만 잡냐? 얘도 있잖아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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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어, 야, 야, 오, 오, 오. <laughs> 방금 뭘 먹었길래 그렇게 방울 끼니? 어? 야, 뛰면서 돌기. 야, 어떠냐, 이. 오, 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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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니라고? 아, 아, 이걸 누르라고? 아, 누르고 도망가고 도망가고. 야, <laughs> 바로 뒤에 오는 것 같은데 발자국이? 오케이. 어, 화장실이야? 남자 화장실? 오, 어, 이 사람 있는데 이게? 아, 여기 사람 있는데? 방구 마시면 죽나? 아, 죽진 않네. 어, 어, 이거 문, 문, 문 닫, 어? 뭐 안에서 문 닫히지는 않네. 아니 이거, 아! 오케이. 야, 땅 파고 들어가. 들어가. 어? 삽으로 파야 돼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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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덮어, 덮어, 덮기. 더, 더 빨리. 가자, 가자, 가자. 자유가 눈앞에 있어. 오케이. 우와, 이거, 오, 와, 이거, 이거, 이거. 오, 갑자기 용암이 있어. 아니, 이런 곳이 어딨어. 용암 있는 게. 아, 근데 점프, 점프 하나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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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차차차차. 우라차차차. 으라차차차. 으라차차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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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이거 너 혹시 빠지게 만들었니? 아, 맞네. 빠지게 만들었네. 야, 여기, 여기 나무도 깨지고 있어 지금. 야, 깨졌어 나무. 와, 계단 깨졌어. 너무하네. 아싸, 아이가야, 아오야, 오와. 야, 뭐가 굴러다니냐 아까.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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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큰 돌이 더 굴러다닌다고? 여기로 가야 된다고? 여기로 가는 건 맞니? 야, moving, moving, moving. 오, 다 왔어, 다 왔어. 오, 오, 숨을 수 있나? 어? 숨었는데? 어, 어떻게 봤니? 나 여기. 아! 와! 야!
아, 너, <laughs> 아, 야야야야, 내 뒤를 볼 수가 없나? 야야야야, 이거 뭐야? 야, 어, 올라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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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올라가는 게 있는 것 같은데? 아, 네. 야야야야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야야야야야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오, 올라가. 오, 오, 차차, 차차, 차. 너 못 올라오지? 못 올라오지? 야, 쟤들은 뭐 먹길래 계속 방구를 끼니? 방구를 끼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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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야야야. 오케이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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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자, 가자. 자유가 눈앞에 있어. 어? 여기, 어, 저 짜부되는 거 아니니? 야, 짜부되는 거 아니니? 아, 아니구나, 아니구나. 오, 아니구나. 어, 이거 전기 뭐 누르는 것 같은데? 어, 깜짝이야. 뭐야? 우와! 오! 우와! <laughs> 아, 그런데 빨라지, 빨라야지만 뛸 수 있으니까 빨라게 만드는 거네. 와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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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오! 와! 오! 다 왔어, 다 왔어! 아! 다 왔는데! 야야야야, 오씨! 와씨! 오씨! 오씨! 아, 어, 방금 떨어졌다, 잠깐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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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, 어, 오케이. 어, 방구네, 방구네. 네. 조장실. 어, 어, 이게 뭔데? 사다리, 어, 어, 나가란 얘기 같은데. 어, 사다리 찾았는데 벌써? <laughs> 어떻게 하지? 사다리로 넘어가. 어? 넘어가? 넘어가? 아, 여기. 오케이. 어, 점프. 어, 어. 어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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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, 알, 알겠다. 바람이 불어? 아, 야야야야야, 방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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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향. 오, 그래도 쉽네. 생각보다 쉽네. 이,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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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. 오케이, 오케이. 야야야야. 아, 생각보다 쉽네, 여기는. 아, 이거는 어떻게 가? 와, 이거 타러 가기가 무지하게 어렵네. 이거, 이거 띄워줘, 띄워줘야 되나? 와, 아, 이거를 띄울 수 있다고? 설마 사기치는 거 아니지? 사기치는 거 아니지? 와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발베스 닫기. 이걸 닫아야지만 갈 수 있나 보다. 오케이. 어? 다음은 죽어? 다음은 죽구나. 어, 몇 개가 있니? 한 개, 두 개가 있으니까 저거를 닫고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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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아, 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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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려. 우와, 우와, 너무 일찍 뛰었다, 또. 너무 일찍 뛰었어. 적당히 보고 뛰어야지요. 적당히 보고 뛰어야지요. 와, 또 있어. 빠샤. 우라차차차, 아차차차, 아차차차, 오차, 오, 아야야야야, 오, 됐어, 됐어. 아니, 이게 또 위로 이거 뛰어내려야 되는 거야? 오, 자유낙하. 오, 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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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가 보다. 점프. 오케이. 탈출, 탈출. 와, 야, 아까 거기 지금 뺑 돈 거잖아. 어, 어. 넌 배에 뭘, 와! 셰프 뭐, 셰프 뭐, 때리라고? 어, 어, 힘을 빼란 얘기인가? 뭐 어쩌란 얘기야? 와, 야, 야, 말을 해줘. 오! 뭐야, 이거?
오케이.
와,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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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와, 야! 빡샤! 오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와! <laughs> 아! 아! 아, 생각보다 느리네. 오케이. 오, 파인애플. 이야, 그래도 무기가, 어, 무기, 무기 놔줘. 가져가지 말고. 좋았는데. 와, 이제 탈출인가봐. 아니, 뭐 또, 뭘 또 해야 돼? 야, 이건 또 어떻게 가야 되냐? 야, 그래도 내가 제일 빨리 온 것 같은데? 나가기, 나가기! 아닌가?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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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피해 다니는데, 아, 피해! 야, 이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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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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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야, 이거 다 하면 죽는 거잖아, 이거. 우와, 이거, 그, 짜, 짜. 야, 그거, 이거, 씨, 어, 이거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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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오, 왜 눈앞에서. 우와, 우와, 우와. 야, 무섭다.
물. 예. 아, 다리를 놔야 되는구나. 어? 이거를 건너갈 수 있게끔 하라 이건가? 안 돼! 아니, 이게 근데 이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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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큼. 오케이. 오, 로봇이다. 화살을 어떻게 쏴? 화살 있어 쏘지. 화살을 좀 화살.
오케이.
오, 안 돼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, 너는 왜 미사일을 쏜다고? 오, 하나 부셨어, 부셨어. 마지막! 야! 야, 맞 좀 먹어라, 맞 좀 마라, 맞 좀 마라, 맞 좀 마라. 오야야야야야, 와, 우주까지 날아가겠는데 이거? 와, 자동차도 마련되어 있어. 가자, 가자, 가자. 이쪽으로 가라고? 아야야, 왜 여기까지만 내려줘? 가려면 다 가지. 끝까지 가지. 야, 이제 비행기 타고 가려나? 오, 애기, 애기, 애기. 가자, 가자. 아, 완료 시간. 와, 힘들었다, 힘들었어. 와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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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